이제는 펌도 똑똑하게 섬세하고 정확한 intelligent 온도 제어 기술과 완벽하게 가볍고 깨지지 않는 제이엠더블유만의 특수 rod로 모발 손상 없이 최적화된 컬을 구현합니다. 스마트 모드, curling and cooling 시스템, 디자이너와 고객을 배려한 최상의 rod, 스마트 온도 제어 시스템, 살롱 어디서든 조작 가능한 아이오티, 컴팩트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지금까지 없던 스마트한 펌 시술을 만나보세요. 엘시디 화면으로 시술 상황을 한눈에 확인하며 터치 패널로 손쉽게 조작이 가능합니다. 스마트 모드를 활용하여 모발 타입에 따라 고온에서 저온으로, 저온에서 고온으로 원하는 온도와 시간을 조정하여 한 번에 편리한 시술이 가능합니다. 자동 모드를 활용하여 모발 타입에 맞는 세팅 온도와 시간을 선택하세요. 또 메뉴 버튼과 시간, 온도 조절 버튼을 이용하여 시간과 온도를 개별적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헤어 컬링 프로그램은 습하고 추운 실내 환경에서도 외부의 영향 없이 일정하고 고르게 균일한 컬 형성을 도와줍니다. 아트로스마트의 컬링 프로그램으로 만드는 뛰어난 컬 형성력 및 지속력은 임상시험 결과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펌 시술 완료 후 cooling 시스템이 시작되며 열로 인해 스트레스 받은 모발을 냉풍으로 식혀주어 탄력 있는 컬을 만들어줍니다. 풍속 단계와 시간은 시술 시작 전 냉풍 볼륨 버튼을 이용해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아트로스마트의 헤어 cooling 시스템으로 증대되는 뛰어난 모발 윤기와 탄력 증가를 임상시험 결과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지능형 다중개별 제어 장치와 스마트 온도 제어 시스템을 통해 설정된 온도값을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으며 모발을 보호하여 최상의 컬을 구현합니다. 일반 세팅 펌기와 비교하여 아트로스마트 시술 후 모발 손상이 훨씬 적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십사 밀리미터부터 삼십 밀리미터까지 총 팔 종 rod 구성으로 모발 기장과 타입에 맞는 적절한 사이즈를 선택하여 시술이 가능합니다.
Rod 최초 특수 필름 히터를 사용해 타사 대비 가벼운 무게감을 자랑하며 빠르고 균일하게 열을 전달합니다. 또 시술 후 빠른 열 감소 효과로 전체 시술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Winding 후 rod와 케이블이 제대로 연결되었는지 엘이디 표시 등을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앱스토어 또는 구글 마켓에서 제이엠더블유를 검색하여 아트로 스마트를 다운받은 뒤 기기와 일 미터 이내에서 모바일 블루투스로 연동하여 사용해주세요. 바쁜 와중에 모바일로 시술 상황을 확인하고 조작할 수 있습니다. 접이식 패널은 손잡이 버튼을 살짝 눌러 단계를 조절해 고객의 두상에 맞게 사용해보세요. 제이엠더블유의 아트로 스마트는 rod, rod 커버, 부직포, 파마지, 중화핀으로 기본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품은 접이식 케이블 패널, 바디 핸들, 스탠드, 캐스터로 구성되어 있으며 시술이 이루어지는 본체는 cooling fan, 케이블 후크, 탄력 케이블, rod 커넥터와 디스플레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조작 패널의 전원 버튼, 냉풍 볼륨 조절, 메뉴 이동, 전 단계 취소, 시간 온도 조절, 선택 정지, 일시 정지, 엘시디 기능 표시창으로 시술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Rod와 케이블 연결 시 엘이디로 한눈에 연결 상태를 확인 가능합니다. 케이블 후크는 두상에 맞게 활용해주세요. 케이블 후크에 탄력 스프링을 걸어 길이를 조정할 수 있으며 rod 커넥터의 후크 사용 시 수직 winding 시술이 가능합니다. 접이식 패널의 각도를 조절하여 두상에 맞게 활용해주세요. 제품의 높낮이는 바디 핸들로 편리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에러 상황 발생 시 안내 멘트, 케이블 엘이디, 엘시디 패널 세 가지 알림으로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Rod와 케이블의 연결 상태를 확인하여 제대로 연결한 뒤 확인 버튼을 눌러 에러를 종료시켜주세요.
샴푸 후 타올로 물기를 가볍게 닦아낸 후 모발에 충분한 수분을 공급하는 프리미엄 펌제 아쿠아필젤을 도포하여 연화를 진행합니다. 헹굼 후 모발에 맞는 rod를 선택하여 winding합니다. Winding한 rod와 아트로 스마트 케이블을 연결한 후 엘이디 표시 등을 확인합니다. 모발 상태에 따라 자동 모드와 스마트 모드 중 펌 타입에 맞는 모드를 선택하여 세팅 펌을 진행합니다. 시술이 끝나면 냉풍으로 모발을 식혀주는 cooling 시스템이 작동되며 열로 인해 스트레스 받은 모발을 식혀줍니다. Cooling 시스템이 끝난 후 케이블과 rod를 분리하고 아쿠아필 이젤을 도포해 중화합니다. 이후 샴푸와 드라이로 마무리하면 촉촉하고 탄력 있는 세팅펌이 완성됩니다.